영어로.
이더라고요, 그렇죠?
네, 네, 네.
아, 팀복으로 맞추셨나 보네.
네, 저 이거.
여기 자리 세팅해 주셔가지고 앉을 시간이 없네요.
어, 네.
그리고 머리를 장발하신 이유가 방금 뭐라고?
귀찮아서요. 머리 <laughs> 진짜. 진짜 너무 너무 이게 사실 그게 경제적인 여유가 좀 많이 없는 상황이었거든요.
어?
왜냐면은 배우 생활을 하면서 이렇게 많이 주목을 받지 못했을 때는 실질적으로 조금 그런 어려움들이 따르니까요. 그래서 그때는 아, 머리 자를 돈이 좀 아까운데 약간 이러면서 <laughs> 조금 버티다가 버티다가 이렇게 조금 길러졌는데, 이게 또 주변에서 반응이 어? 괜찮다 해서 이렇게 잘 기르는 중이죠. <laughs> 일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제 알게 됐고요.
음.
음, 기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워낙 게임을 좋아해요. 그래서 클리어한 게임만 한 이백여 개가 넘을 정도로 진짜 딥하게 했거든요.
네? 종류가 이백 개라고요?
네, 클리어한 게임이 뭐 피씨 게임, 콘솔 게임, 모바일 게임 뭐 이런 거 장르도 안 가리고 되게 좋아하는데, 그래서 이번 히로시도 사실 히로시 캐릭터도 게임 캐릭터에서 착안한 부분이 진짜 많아요.
어. 오.
그 용과 같이라고 야쿠자 게임이 있는데, 처음에 용과 같이 원에 보면은 아, 캐릭터 이름이 기억 안 나는데 이상한 되게 온몸에 문신 있고 안대 끼고 약간 개그 캐...
어떤 게임 캐릭터? 그분이 마지막에 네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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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그, 그
알죠, 알죠.
오.
캐릭터에 착안도 됐고, 그런 부분을 액션팀한테 많이 말씀드렸을 때 너무 좋아해 주셨고, 그 부분에 대해서 어, 되게 잘 녹여주신 것 같아요.
음.
히로시라는 캐릭터에 대해서 계속해서 고민하고 연구해도 감을 못 잡겠는 거예요.
음.
근데 조금 감을 잡았던 날이 타투팀을 처음 만나서 전체 도안을 이제 한번 입었을 때, 제 몸에 붙였을 때 딱 거울 봤는데, 아, 아 이게 히로시겠구나 싶었던 게 있었어요.
음.
그 문신이 주는 되게 묘한 힘이 있더라고요. 움직임도 조금 달라지고, 어, 내가 생각해왔던 부분에 있어서 아 그래 이거는 이렇게 할 거야, 뭐 이거는 이렇게 할 거야가 그 거울 속에 비친 그 문신과 머리와 이런 모든 스텝들이 딱 합쳐졌을 때 네, 이번에 처음으로 아, 히로시는 이렇겠다라는 생각들이 좀 들었던 것 같아요.
음. 그 비주얼이 굉장히 강력하잖아요.
네네.
전신을 문신으로 덮어서.
네네.
그 그거 어떻게, 어, 몇 시간 동안 어떻게 작업을 해야 그런 비주얼이 나올 수 있었는지 되게 궁금했거든요.
아, 이제 히로시라는 역할이 확정이 되고 나서 스티커라고 해야 되나? 일종의 도안을 한번 몸에 붙인 다음에 현장에서 계속해서 마카로 덧칠을 해요. 그래서 그리는 거는 그냥 몇 시간이 아니라 하루 왼종일이에요.
마카로.
계속해서 찍으면서도 잠깐 끊었다가도 이 덧칠로 그려야 되고 뭐 하면서도 그려야 되고, 어, 그리는 것보다 지우는 게 사실 더 힘들었었거든요.
아, 떼내야 될 거 아니에요.
네, 이게 아, 약간 알코올솜 같은 걸로 이렇게 지워내 주시는데 그때가 십일월 정도의 야외 촬영이랑 많은 추위들과 이제 싸워야 하는 날들이었는데 히로시는 옷이 없어요. <laughs> 히로시는 옷이 없어서 그냥 오로지 문신만으로 그 추위와 이제 싸워 나갔어야 했는데 타투팀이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. 문신을 지울 땐 알코올 성분이 들어있는 걸로 지워야 돼서 몸에, 네, 따가운 것도 그렇고 몸에 있는 열을 다 뺏어간다.
따가울 것 같아.
근데 이제 지우는데 막 밖에 비 오고 눈 오고 이러면은 이제 <laughs> 타투팀 형들이랑 저랑 말이 없이 서로를 쳐다봐요.
아,
그래? 고생하자. 형 화이팅!
어.
약간 이런 느낌이었죠.
아, 일본어로 대사를 쳐야 되는 건데 어떤 내용적인 면이나 이런 부분에서 좀 와닿은 게 내가 잘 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한 지점이 있었었던.
네네 네. 음, 대본을 봤을 때는 어, 약간 그런 부분은 있었어요. 어쨌든 이게 일본인이고 일본어를 구사해야 되고, 전 일본어를 한 번도 배워본 적이 없는데 그냥 내가 나를 안 믿으면 이건 박살 나겠구나 막 약간 이런 생각이 있어서, 워낙 프로페셔널한 팀들이고 분명히 거기에 대해서 저한테 지원을 해주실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았거든요.
음.
잘 가이드 해주시더라고요.
촬영이 끝난 후에도 그 대사가 약간 기억에 나, 남아 있나요?
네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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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이때크나요? 막 이런 거, <laughs> 막 이런 거.
어, 그러면 약간
네.
요, 요, 요,
어, 지금입니다. <laughs>
<laughs>
보시고 요, 여기
한번
아, 그래요?
카메라 봐주시고.
기억에 남는 거 조금.
아, 막 이렇게 하다가 오이때크나요? 이러는 대사가 있어요. 뭐 길지도 않아요. 오이때크나요? 근데 이, 이 한 단어를 대해서도 그 일본어 자문 선생님한테 새벽에 계속 그냥 전화한 거예요. 다짜고짜 전화해서 오이때크나요? 이러고 끊고, 뭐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그냥 눈, 뜨, 눈 뜨고 전화해서 형 모시모시 오이때크나요? 이러고 전화해서 끊고, 뭐 다른 말들도 전화해서 끊고, 그랬었죠. 한 삼, 사 개월을 저한테 그렇게 괴롭힘을 많이 <laughs> 당했죠.
아니 왜 선생님이 말도 하기 전에 끄는 거예요, 계속? <laughs> 왜 내가 할 말만 하고 끊어버려.
<laughs> 아니, 왜냐. <laughs> 그러니까, 아, 당연히 피드는 주시죠.
어, 어.
어, 여기서 톤이 좀 아니야. 일본 사람들은 그렇게 하잖아. 이건 약간 한국적인 톤이야. 물론 그런 피드는 다 받고 끊죠. 그 자문해 주시는 선생님이 저희 그 범죄도시 쓰리에서도 토모 무리 중에 그 한 조직원으로 나오세요. 공대유 배우님이라고.
음.
그래서 그 형한테 아주 내가 많이 일본어로 괴롭혔고 그랬지만 너무 고맙다는 말을 꼭 얘기해주고 싶었어요.
어쨌든 액션 영화니까 이것도 직접 보여달라고 감독님이 주문을 하셨었어요.
아, 그랬던 적은, 아, 저 기억났어요. 이거, 아, 이제 기억이 났네.
음.
그 제가 초롱이 역할을 한번 오디션을 봤었었어요. 근데 저는 사실 그 초롱이라는 역할이 그때 이제 규필이 형, 그러니까 규필 배우님께서 이렇게 그런 코믹한 이미지라는 생각보다는, 왜냐면 책 전체를 못 봤으니까요.
너무 웃겼다. 응.
그냥 조금 허세 있는 친구 정도로 생각을 했거든요. 그래서 <laughs> 그 초롱이 역할을 막 해서 막 권투하는 모습도 보여드리고 했었었죠. 네.
아, 그치. 약간 잽 날리는 그런
네, 네, 약간.
한번 보여주시면 안 돼요? 그때 하는 것처럼.
건들건들한 느낌.
아, 어, 아,
어, 약간 섀도우 섀도우 느낌이랑 섀도우 복싱처럼.
그때 했다는 거잖아요.
아, 진짜요? 그래요?
그 모습을 보여줬다는 거죠.
근데 약간, 약간 막 그런, 안 한 지 제가 한 삼 년, 사 년 됐, 일어나도 돼요?
오, 그럼요.
약간 왜 막 보통 그랬던 것 같아요. 막 관장님이 막 이렇게 하다 보면 뭐 이렇게 해서 가드를 절대 내리지 마. 막 이렇게 저는 배웠어요. 물론 전 복싱 피렘입니다. 그리고 뭐 잽을 뻗으면은 뭐, 뭐 이렇게 때리고 가드는 절대로 내려오면 안 돼. 뭐 허리를 뭐 이렇게 해서 뭐 쳐야 돼. 이렇게 하는데 그 <laughs> 초롱이 역할을 준비할 때는 그런 게 전혀 없이 그냥 이제 무조건 약간 이런 스타일 막 아유 막 이런 <laughs> 그런 느낌들로 많이 오디션을 준비했던 것 같아요.
음, 초롱이 느낌 완전. 어, 되게 다르다, 히로시 느낌은.
근데 네, 그때도 약간 사실 이렇게 막 진짜 복싱을 잘하시고 막 선수분들 보면은 절대로 막, 막 이렇게 가볍지가 않으시거든요.
완전 다른 사람 같아요.
오히려 더 몸이 정갈하시고 정돈되어 있으시고.
어,
음, 그래서 그렇게 많이, 어, 복싱도 연습하고 수련하고 지금도 즐기고 있어요. 네.
그럼 복싱 이제 진짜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들이 초롱이를 보면은 약간 되게 불편한, 정식 그 복싱이 아닌 약간 그런 건 거잖아요, 그죠?
아, 그 초롱이는 복싱이 아니라 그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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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초롱이에요. <laughs> 그냥 초롱이에요.
어땠어요? 현장에서 마동석 씨랑 호흡 맞췄을 때?
이렇게 조언이나 이런 것들을 해주신다기보다는 본인이 겪었던 경험들을 얘기해 주셨어요. 마선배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식사 자리에서 그런 말씀들을 많이 해주셨고요. 준혁이 형 같은 경우에는 너무 감사했던 날이, 제가 현장에서 되게 음, 너무 욕심에 찬 날이 있었어요.
음.
큰 작품이고 어, 이 캐릭터를 너무너무 잘 해내고 싶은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어, 뭐라고 해야 되지? 뭔가 되게 어떻게 보면 저 자신한테만 집중을 하기 시작을 한 거죠. 근데 준혁이 형이 그때 주성철을 막 이렇게 연기할 때는 다 죽여버릴 거야 막 이러다가 어?
살기 넘쳐.
네, 막 뭐 이학 회장님이 사는 거야 막 이러다가 갑자기 저한테 올 때는 오실 때는 딱 윤아 잠깐만 일로 와서 얘기 좀 할까? 하면서 본인이 나는 이러이러해서 이러이러한 것들을 겪었는데 음, 윤이 너는 어떻게 생각해? 하고 제 생각도 많이 물어봐 주시고 해서 준혁이 형한테 너무 고맙죠.
음.
지금도 어제도 연락했어요. 형, 뭐 인터뷰도 잘 했고 좀 너무 신기한 날들이에요. 또 형은 음 잘해 <laughs> 이러고 그러고 있습니다.
음. 어.
네.
아니, 이상형 뭐예요, 이상형?
이상형?
네.
이상형? 어, 배우 릴리 콜린스라는 배우 아세요? 음.
아는데 한국 사람 없어요?
아. <laughs>
릴리 콜린스 어디 나오신 분이지?
왜 그러는 거예요, 대체?
아 근데 진짜예요. 저는 릴리 콜린스, 엠마 스톤, 진짜 엠마 스톤 영화는 다 챙겨보고 완전
아니, 근데 배우분들이 약간 난감할 때 할리우드 배우
그러니까.
음.
언급하거든.
아 이거 매뉴얼이 안 통하네.
<laughs> 그래서 장신이었구나.
아 매뉴얼이 안 통하네, 매뉴얼이.
안 돼, 안 돼요.
에이, 이게 오히려 맞겠네요. 저는 혜선이만 빼면 대한민국 모든 <laughs> 여배우들이 이상형인 것 같아요.
아, 뭐.
네.
오, 절친인가 보다.
아, 절친이 너무 어렸을 때부터 알아서. 네.
삼 년 동안 같은 반이었대요.
네, 그래서 진짜 고마운 친구예요. 네.
혜선 씨가 보다가 갑자기 깜짝 놀라겠어요.
혜선이는 오히려 좋아할 거예요. 아, 다행이다.
아, 서로?
<laughs> 어, 그만큼, 그만큼 같이 동거동락도 많이 했고, 같이.
문득 전화해도 이상하지 않을 정도의 그런.
혜선이요?
응.
네, 혜선이는 그런 것 같아요. 혜선이는 그런 것 같아요. 그래서 혜선이 한번 해볼까요? 네, 혜선이. 와, 근데 혜선이 진짜 오랜만이다. 일 년? 일 년만? 이 년만?
음.
번호 안 바꿨나? 욕먹겠네요. 항상 촬영할 때만 전화하고. 혜선아. <laughs> 내가.